놀아라 숲돌이 티비. 야, 니네들 오늘 제대로 놀러 왔다요. 어? 니네도 오늘 제대로 놀러 왔어. 숲돌이 삼분놀이.
우리 우주까지 가는 거 아니야?
곤돌라는 얌전히 앉아있는데? 우리 집까지 가고 싶어?
아니, 우주까지 가는 거 아니야.
아, 우주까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놀아라 숲돌이 티비 숲돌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저희가 무주에 곤돌라를 타고 어, 무주에 와 있는데 우리 주은이, 주한이랑 와이프랑 같이 어, 놀러 왔습니다. 자, 지금 와, 설경. 야, 끝내줍니다. 아, 역시 여기 올라갈 줄 알았어. 와, 어, 가, 가, 가. 앞으로 출발. 어. 어, 와. 이 겨울에만 느낄 수 있는 설경이죠, 이게. 야, 무슨 그림 그린 것 같아. 여기 덕유산은 정말 호크마스 친구들하고 한번 꼭 겨울에 와야 되는 코스네요. 별로 어렵지도 않고.
아빠는 모자를 얼었어.
머리, 머리카락이 어렸어?
야, 우리 주은이 잘한다. 조금 더. 계단이 없어졌어. 눈이 하도 와갖고. 내가 먼저 같이. 야. 어, 나도 미끄러.
자, 계속 현재 향적봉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역시 주은이 호크마 육 년차. 저, 저기 조금만 올라가면 되겠다. 오, 향적봉의 끝이 보입니다. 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향적봉 해발 천육백십사 미터. 알아, 요, 요. 아이고, 고생했다.
어이, 잘했어. 멋지다. 우. 와, 우와, 경치 끝내준다.
전화 봐봐.
걸어왔어요, 애기. 네. 이 동네 산도 다 다니네. <laughs> 컴퓨터 그래픽 같아, 주하나. 주하나, 그냥 막 내려가면 안 돼. 와, 와, 어, 멋지다, 진짜. 멋지다, 주한이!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아, 덕유산, 어, 향적봉에 오르는 컨텐츠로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 우리 아이들이 일반 아이들하고는 좀 다르네요. 예, 이렇게 눈이 많이 오고 미끄러운데도 끝까지 어, 성공을 했습니다. 어, 자, 빨리 해. 나 손가락 얼 것 같아.
너도.
자, 놀아라 숲돌이티비 안녕. 야, 주한아, 천천히 가. 어, 힘이 남아 돌아, 쟤. <laughs> 어, 잘 탄다. 어? 그대로 타는데? 그래, 그래. 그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타는 거야. <laughs> 이거 뭐야, 뒤로, 뒤로 타는 스킬이야? 이야, 진짜 대단하다, 진짜. 오! 그 사람, 그 사람. 가, 가, 가. 가, 가. 힘이 남아 도네, 그냥. 가. 미끄럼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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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내가 미끄럽다. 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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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어! <laughs> 야, 내 <laughs> 뭐야 이거? 일어나라, 주하나. <laughs> 일어나라고. <laughs> 일어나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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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 어, 미끄러. 야. <laughs> 그래. 오, 잘하네. 야, 야, 야. 어시고, 어시고. 주하나. 어, 어, 그래, 인정한다. 진짜 너는 다른 건 몰라도, 야, 올라가고 내려가고 잘한다, 진짜. 자, 먼저. 가만요. 고맙습니다. 야, 누나는 엄마랑 아직 올 생각도 못한다. <laughs> 뭐야, 저, 저 뭐야, 저 뭐야, 저 뭐야. 도착! 우리 주은이 정말 오늘 엘사처럼 멋지게 잘했어요, 그쵸? 네, 우리 <laughs> 앞머리가 지금 앞머리가 다 얼어붙었어요.
앞머리가 다 얼어붙어가지고.
아, 우리 주한이 아까 대단했어, 진짜 내려오는 스킬. 아, 마무리 인사할게요. 우리 숲돌이 티비 안녕.
구독!